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 오늘부터는 열기관의 내부 에너지 1단원은 완료했고 열기관의 열효율 2단원에 대해서 우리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저번하고 똑같이 선생님이 마인드맵을 그려왔어요. 이번 2단원에 대한 마인드맵인데요. 총 우리가 2시간 동안 이 정도 분량의 내용을 학습할 것을 여기에 그려놨고요. 오늘은 일단 여기 있는 내용을 전체적으로 좀 한 번씩 맛보기 한다는 식으로 좀 훑고 여기 있는 열역학 제2법칙부터 오늘 열효율, 카르노 기관, 스털링 기관은 또 무엇인지 여기까지 한번 훑고 PPT 자료화면 넘어가면서 PPT 자료화면 넘어가서 PPT 수업으로 이어가도록 할게요. 일단 우리 오늘 배울 내용은 잘 보이시나요? 자, 2단원 열기관의 열효율, 무엇에 대해서 배울까? 열역학 제2법칙에 대해서 오늘은 배울 거고요. 지난 시간에는 제1법칙에 대해서 배웠죠? 오늘은 열역학 제2법칙에 대해서 배울 거고 엔트로피란 개념이 나옵니다. 그리고 열역학 제1법칙에 대해서 다시 복습하는 시간도 아주 짧게 있을 거예요. 그 다음으로는 가역과정, 비가역과정이라는 여기 열역학 제2법칙에 연관된 개념에 대해서 간단하게 배울 것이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열효율, 우리가 열을 효율적으로 얼마나 쓰는지에 대한 그런 개념입니다. 아주 쉽게 설명해서 네, 말 그대로 열효율에 대한 공식, 그리고 열효율의 특징, 여기에 선생님이 미리 적어놨는데요. 열효율이 1인 열기관은 없다 라는 아주 중요한 특징까지 오늘 학습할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 저번에 증기기관차 배웠죠? 두 번째 시간에 열기관에 대해서 내연기관, 외연기관은 또 무엇인가, 그리고 증기기관차를 복습하게 될 거예요. 증기기관차는 이 둘 중에 어느 쪽에 속하는지에 대해서도 오늘 다시 학습을 할 거고요. 길게 안 할 겁니다. 그리고 카르노 기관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수업을 할 건데 오늘 그래도 카르노 기관의 특징, 뭐 그래프 이 정도는 여러분이 알아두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카르노 기관의 열 효율, 그리고 카르노 기관의 진행 과정 등온 팽창, 단열 팽창 이 정도 이 그래프로 우리가 다 보면서 할 거니까 네, 쉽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스털링 기관이란 무엇인가? 이거는 우리가 과학적 사고력 기르기라는 파트가 이따가 나오는데 거기서 아주 간단하게 우리가 간단하게 학습을 할 건데 오늘 배우는 내용도 스털링 기관에 대해서는 좀 아, 이런 거구나 하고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 선생님이 파란색으로 별표를 쳐놓은 것은 중요하다는 뜻이니까 네, 열역학 2법칙에서도 특히 엔트로피라는 개념, 그리고 열 효율을 구하는 공식, 그리고 열 효율의 특징 뭐 이런 거, 그리고 카르노 기관이 특히 우리 기출문제에서 많이 나옵니다. 많이 출몰을 하는 요 녀석. 이렇게 네, 중요한 것들까지 표시를 해놨으니까 여러분들 잘 보시고 오늘 배울 내용 한번 이렇게 마인드맵으로 훑어주세요. 네, 그러면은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네, 우리 일단 열역학 제2법칙부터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들은 교과서 펴시고 활동지도 꺼내서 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활동지 지금 칸이 비어있는데 여기에다가 이제 선생님하고 판서로 수업하는 이 개념들을 여러분들이 필기하면서 정리해 주시고, 네, 그리고 이거 스텝 1 개념 요약 이 활동지는 우리 다음 시간이 끝난 다음에 검사를 할 건데요. 오픈 카톡방에다가 여러분들이 공유를 해주시게 될 거예요. 이제 이 3장짜리 네, 활동지를 여러분들이 잘 작성하셔서 너무 작은 글씨로 안 하셔도 되니까 큼직큼직하게 하셔도 돼요. 네, 여러분들 스타일로 필기하시고 네, 작성을 하셔서 그날 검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열역학 제2법칙 간단하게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열역학 제1법칙이 어떤 내용이었죠? 열역학 제1법칙? 열역학 제1법칙이 일단 식으로는 Q는 W 플러스 델타 U였는데 이거를 이제 풀어서 해석을 해보면은, 네, 분석을 해보면은 열역학 제1법칙의 뜻이 나오죠. 기체에 공급한 열량은 기체가 한 일 플러스 기체가 기체 스스로 내부 에너지를 증가시키는, 네, 그런 용도로 쓰였습니다. 네, 이게 열역학 제1법칙이잖아요. 네, 근데 이거는 우리가 열량이 여기 아니면 여기에 쓰였다. 즉, 열량은 보존되었다. 네, 이렇게 에너지의 보존에 관련된 개념이라면 이제 열역학 제2법칙은 에너지의 흐름의 방향성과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예를 들면은 여기 이제 선생님이 노란색 글씨로 써놨는데 열에너지는 고온에서 무조건 저온으로 갑니다. 반대로 가는 경우는 없어요. 우리가 이제 인위적으로 힘을 가하지 않는 한 반대로 가는 경우는 없고 열에너지는 자연적으로 당연히 고온에서 저온으로 이동합니다. 이런 방향성을 얘기한 거고요. 왼쪽에서 오른쪽, 오른쪽에서 왼쪽 이런 방향성이 아니고 한쪽 방향으로만 자연적으로 운동을 하지 반대쪽으로 자연적으로 일어나지 않는다 이 뜻이에요. 네, 이 방향성이라는 개념 헷갈리지 마시고요. 네, 이런 식으로 열역학 1법칙하고 2법칙의 간단한 이제 대표적인 의미를 잘 기억을 해두셨으면 좋겠어요. 여기 이제 개념 이제 정의가 들어가는데 정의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열은 자, 재난 문자 때문에 강의가 끊겼습니다. 다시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여기 정의 같이 읽어볼게요. 열은 스스로 고온의 물체에서 저온의 물체로 이동하지만 방금 얘기했던 거죠. 반대로는 저절로 이동하지 않는다. 네, 이게 핵심입니다. 제2법칙의 핵심은 열은 스스로 고온의 물체에서 저온으로 스스로 이동을 하지만 반대로 저온에서 고온으로는 스스로 움직이지 않는다, 이동하지 않는다. 이게 핵심이고요. 네, 그리고 1번부터 3번이 이제 열역학 제2법칙의 특징을 선생님이 간단하게 요약해서 써본 건데 이것들만 알고 있어도 열역학 제2법칙은 웬만하면 안다라고 얘기해도 돼요. 네. 고립계 읽어볼게요. 1번 고립계에서 총 엔트로피의 변화는 항상 증가하거나 일정하며 절대로 감소하지 않는다. 네, 어렵죠? 벌써 어려워요. 1번 문장부터. 자, 다시. 고립계에서 총 엔트로피의 변화는 항상 증가하거나 일정하며 절대로 감소하지 않는다. 즉, 엔트로피는 고립계에서 감소하지 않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 여기서 엔트로피, 네, 이게 이제 우리 다음에 배울, 이 다음에 배울 개념인데, 엔트로피는 간단하게 얘기해 드릴게요. 무질서도예요. 무질서도. 이게 얼마나 질서정연하게 있지 않느냐를 수치로 나타낸 건데, 예를 들면은 여러분의 방이랑 선생님의 방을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네, 여러분의 방이 되게 깨끗하다고 가정할까요? 아니면 선생님의 방이 깨끗하다고 가정을 할게요. 자, 선생님의 방이 굉장히 깨끗하고 여러분의 방은 네, 돼지우리입니다. 네, 그렇다고 했을 때 무질서도는 여러분들이 훨씬 높아요.
이렇게 이해하시면 <laughs> 됩니다. 네, 선생님 방의 엔트로피는 굉장히 낮고 여러분 방의 엔트로피는 굉장히 높은 거죠. 네, 사실일까요? 아닐까요? 자, 일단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립계에서 총 엔트로피, 무질서도의 변화는 항상 증가하거나 일정하며 절대로 감소하지 않는다. 무질서도, 계속 질서 정연하게 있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자연계의 현상은 계속 이 무질서하게 흘러가게 흘러가고 있다. 이런 방향성을 띈다. 이 뜻인데, 네, 감소하지 않는다는 거는 예를 들면은 이따가 다시 설명을 할 건데, 네, 잉크방울에, 아니, 저 물에 잉크방울을 이렇게 똑 떨어뜨렸는데 잉크방울이 물에 이렇게 쫙 퍼질 거 아니에요. 네? 이런 식으로 쫙 퍼지고 있는데 이게 갑자기 한 곳에 이렇게 다시 이렇게 모여. 무슨 되감기 한 것처럼. 이러면은 이제 무질서도가 감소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네, 그게 아니고, 네, 웬만하면, 아니, 우리 당연히 당연한 거죠. 퍼지죠. 잉크방울이 퍼지고 그게 다시 모이지 않아요. 네, 그게 무질서도가 증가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질서 정연하지 않게 증가했다 라고 얘기하는 거고, 네, 아직 이해는 다 안 되겠지만, 네, 일단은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거, 고립계에서는 무질서도는 항상 증가하거나 일정한다는 거, 이것만 일단 알아두시면 되시고요. 2번, 에너지 전달에는 방향성이 있다. 방향이 있다. 에너지 전달에는 방향이 있다. 쉽게 얘기하면은 열에너지는 고온에서 저온으로 간다. 이런 방향으로 갑니다. 네. 이런 식으로 네, 에너지 전달에는 방향이 있다. 이게 2번이고요. 3번, 자연계에서 일어나는 모든 과정들은 비가역 변화이다. 이 비가역 현상, 이 가역 변화, 비가역 변화 이런 개념이 또 이제 이 다음으로 나오는데, 비가역 변화가 열역학 제2법칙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비가역 변화는 한쪽 방향으로 이제 한쪽 현상이 한쪽 방향으로 일어났는데 상태가 변했는데 다시 반대 방향으로 오지 못하는 그런 현상, 그런 변화를 비가역 변화라고 하고, 이제 가역 변화는 한쪽 방향으로 갔다가 다시 되돌아올 수 있어요. 스스로. 네, 그걸 가역 변화라고 합니다. 아까 얘기했던 그 잉크방울 있죠. 물에 잉크방울 떨어뜨린 거를 이제 다시 잉크방울이 다시 이 물과 다시 분리돼서 하나로, 한 방울로 다시 이렇게 쏙 이렇게 올라오는 게 그게 불가능하잖아요. 그걸 비가역 변화라고 해요. 그러니까 되게 비슷한 개념들이죠, 다. 네. 일단 비가역 변화랑 엔트로피는 이어서 개념을 다시 살펴보도록 하고 필기하시고, 네, 열역학 제2법칙은 간단히 얘기해서 이런 겁니다.
자, 계속 이어서 엔트로피 그리고 가역 변화, 비가역 변화의 개념에 대해서 우리 공부해 볼게요. 일단 여기 아까 얘기했듯이 엔트로피는 무질서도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는데 아까 설명을 해드렸죠. 얼마나 질서정연하게 정리되어 있는지가 아닌 얼마나 어질러져 있는지, 쉽게 적은 거예요. 얼마나 어질러져 있는지를 표현하는 물리량이다 라고 했는데 아까 선생님이 여러분의 방을 예로 들었어요. 근데 그 방은 그냥 이해하기 쉬우라고 예를 든 거지 그거는 별로 해당되지 않아요. 근데 이제 물에 잉크방울을 떨어뜨린 거, 그거는 이제 맞죠. 그리고 혹은 선생님은 방구를 끼는 사람이 아니지만 방구를 꼈다라는 현상이 <laughs> 일어났을 때 방구가 냄새가 확산이 쭉 되죠. 이 교실 안에서 뿡 하고 꼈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스멀스멀 저기까지 다 확산이 될 거예요. 창문을 열지 않으면 환기가 안 되죠. 자, 아무튼 그건 중요하지 않지만 네, 냄새가 확산이 된다는 거. 근데 그 확산이 된 냄새가 다시 이렇게 모여가지고 들어오면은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그렇게 되면 안 되죠. 일단 그렇게 되면 안 되지만 그런 일은 벌어지지 않는다는 거. 한쪽 방향으로만 흐른다는 거. 네, 항상 증가하는 방향으로만 자연현상이 일어난다. 네, 이런 뜻입니다. 자, 선생님은 방구를 꼈고 방구가 확산됐어요. 그거는 엔트로피가 증가한 거예요. 근데 만약에 절대 불가능한 일이지만 방구가 다시 이제 기체 분자들이 다시 손잡고 모여서 선생님 속으로 다시 들어왔어요. 그러면은 엔트로피가 감소한 현상인데, 네, 그렇게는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 엔트로피는 감소하지 않는다. 자연현상 내에서는. 네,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방구를 예를 들었지만 네, 그런 모습은 상상해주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그리고 엔트로피는 간단하게 이렇게만 알아두시면은 네, 문제를 풀고 이해하시는 데에는 별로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 그 다음 문장 읽어볼까요? 여러 가지 자연계에서 일어나는 모든 과정은 한 방향으로만 흐르는데 그것이 엔트로피가 증가하는 방향이다. 방금 했던 얘기죠? 다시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여기에 이 말을 다시 써놓은 거예요. 여러 가지 자연계에서 일어나는, 자, 여기서 포인트, 자연계에서 일어나는 모든 과정은 한 방향으로만 흐르는데 그것이 엔트로피, 무질서도가 증가하는 방향이다. 이 문장 잘 기억을 해두시고, 아까 우리가 배운 열역학 제2법칙, 열에너지는 고온에서 저온으로만 흐른다. 그거랑 되게 비슷하죠, 지금.
지금 열에너지, 엔트로피, 비가역변화, 가역변화 이 개념들이 굉장히 비슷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외우기도 이해하기도 되게 쉬울 거예요. 지금 같은 얘기를 하고 있죠, 다. 자연계에서는 자연현상은 엔트로피는 증가하는 방향으로 흐른다. 고온에서 열에너지는 고온에서 저온으로 간다. 네, 이런 식으로 증가하는 방향이다. 네, 그 다음 가역변화랑 비가역변화 개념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일단 같이 읽어봅시다. 양 방향으로 자유롭게 일어날 수 있는 변화, 이거를 가역변화라고 해요. 그에 반대로 비가역변화는 한 방향으로만 자연스럽게 일어나고 반대 방향으로는 절대 자발적으로 일어나지 않는 변화. 자, 그냥 이 모든 거를 다 예시를 이걸 다 그냥 방구로 봅시다. 방구. 자, 방구로 예를 들어 봅시다. 방구를 낀 행위는 방구가 확산된 거는 엔트로피가 증가하는 방향으로 일어났어요. 자, 그리고 방구를 꼈어요. 근데 방구가 저한테 다시 돌아올 수 없어요. 그거는 방구가 비가역 변화이기 때문입니다. 자, 굉장히 이해하기 쉽죠? 한 방향으로만 자연스럽게 일어나고 반대 방향으로 절대 자발적으로 일어나지 않는 변화. 네, 공기가 저한테 도로 다시 모여서 들어오지 않죠. 네, 여기서 포인트도 한 방향으로만 자연스럽게 일어나고 반대 방향으로 절대 자발적으로 일어나지 않는 변화. 이것을 비가역 변화라고 하는데, 선생님은 이거를 어떻게 외웠었냐면은 역으로 가는 게 가능하지 않는 변화. 근데 이거는 역으로 가는 게 가능한 변화 라고 외워주시면 조금 더 쉽겠네요. 네, 여러분 마음대로 외우셔도 되지만, 네. 굳이 이거 외우지 않아도 이 정도는 그냥 보고도 이해할 수 있는 정도니까 여러분들이 가볍게 그냥 머릿속에 이렇게 쏙 집어넣어 주시면 됩니다. 방금 배운 내용들. 네, 일단 이 개념들이 헷갈린다. 이 엔트로피라는 말이 조금 헷갈리잖아요. 우리 엔트로피가 좀 되게 생소한 단어예요. 네, 그것들이 이제 헷갈릴 때마다 네, 이거를 떠올려 주시면 된다는 걸 두 번 얘기하고 싶진 않네요. 방구를 떠올려 주시면 된다는 거. 네, 거기까지. 네, 여기까지 하겠고요. 이제 그 다음 개념으로 넘어가 볼게요.